17개 광역시도 악법대응본부 사무총장 최광희 목사입니다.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준비한 원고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 후보 적극 지지한다. 모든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전부 인권을 가진다. 이 인권은 누구에게 빼앗길 수도 없고 빼앗겨서도 안 된다. 하지만 대한민국 국가인권위원회는 왜곡된 인권 개념을 내세워 극소수의 인권을 위하여 절대 다수의 인권을 억압해온 편이다. 그 대표적인 문제가 소위 성소수자를 보호한다는 미명하에 다수의 국민을 역차별해온 것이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동성애자나 성전환자는 어떠한 편견이나 억압을 당하는 일이 없다. 자신이 동성애자 혹은 성전환자임을 밝힌 사람 가운데 TV에 출연하는 유명인도 여러 명이 있다. 그런데도 국가인권위원회는 각급 행정기관과 교육기관 등에 권고하는 방식으로 의견을 제시하여 성적 지향 차별금지와 성별 정체성 차별금지를 조장해왔다. 하지만 국가인권위원회가 조장하는 차별금지는 종교의 자유와 양심의 자유, 학문의 자유와 언론의 자유까지 국민의 기본적인 4대 자유를 박탈하는 위헌적 행위이다. 특히 국가인권위원회가 작성한 인권보도 준칙은 에이즈와 각종 질병 문제를 동성애와 연관하여 보도하지 못하게 규정함으로 언론이 제 역할을 할 수 없도록 억압하고 있는데, 이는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오히려 국민의 인권을 통제하고 말살하는 모순적 행태이다. 다른 모든 기관과 마찬가지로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은 그 영향력이 매우 큰 지위이다. 그런데 지금까지 국가인권위원장은 그 지위를 이용하여 왜곡된 역차별 조장에 앞장서왔다. 단적인 예로 지난 6월 18일 송두환 국가인권위원장은 22대 국회가 차별금지를 법제화하라고 촉구함으로 전 국민이 경악하는 일이 있었다. 이런 상황에 근본의 올바른 인권, 균형 잡힌 천부 인권을 실행할 것으로 기대되는 적임자가 위원장으로 지명된 것을 매우 다행으로 여긴다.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 후보는 그의 강연 등을 통해서 볼 때에 동성애자와 성전환자를 편백되이 두둔하려고 평범한 다수의 국민을 역차별하지 않으리라고 기대된다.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안창호 지명자는 최고의 선택이라 사료되어 적극 지지하는 바이다. 감사합니다.